모처럼 방학인데 다들 공부 놓치지 말고. 너희들 이번에 기말고사 점수 꼴이 말이 아니야.
사쿠라, 넌 좋겠다.
겨울방학 보내보면 다들 고이야 고이.
나?
공부 안 너희들 정말 정신 차리고 바짝하고 지금까지 공부 못했다고 헤이지 말고 바짝 해야 합니다.
넌 하고 싶은 일 찾았잖아. 난 왜 하고 싶은 게 없지?
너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자, 오늘부터 오 일 연속이니까 청소한 거는 다 깨끗하게 하고 다들 바로 들어가세요.
유도 잘하잖아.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좋아하는 거 찾는 건 자기한테 시간 문제야, 시간 문제.
자, 삼 장 나왔네요.
시간 문제.
임성환, 임성환, 임성환.
아, 네.
교과 우수상 임성환. 국어, 영어, 수학, 통합사회, 통합과학, 체육, 미술, 음악. 아, 그리고 그 이알림이에요.
뭐해?
너 하고 싶은 일 잘 찾아가라고.
아, 고마워.
올라왔을 텐데.
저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어, 이쪽으로 앉아, 이쪽. 혼자 왔어? 어, 앉아, 앉아, 앉아. 메뉴.
아, 저 사장님, 그 밖에 현수막 있잖아요.
어.
그거 진짜예요?
아, 그거. <laughs> 아니, 여기서 오십 년 한 건 아니고 다른 데서. 어, 어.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 일이 즐거워서 하신다고 한 거.
아, 그거? 아이, 그럼 즐거우니까 하는 거지. 아이, 그럼. 왜, 왜 그래, 학생? 뭐 무슨 고민이라도 있어?
제가 하고 싶은 게 없어서.
아이고, 그래. 한참 그런 고민할 나이지.
자네 혹시 그 손금 믿나?
손금이요?
이 손금을 보면 말이야, 그 사람의 기가 느껴져요. 어떤 일을 할지, 어떻게 될지. 내가 손금 한번 봐줄까? 자, 보자 보자. 어이구, 자네 운동하나?
아, 네, 저 유도하는데.
어, 그래. 이 시시 쿵푸. 아이고, 미안합니다. 내가 사람을 잘못 봤나 보네.
사부님, 제자로 받아주세요. 이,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정말로 배우고 싶어요.
내일 아침 여섯 시 식당으로 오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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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픈 척 하지 마라 이놈아.
아, 이게 뭐예요?
필살기다. 두상천사 이격수.
필살기. 이게요?
삼과 음양의 조화를 이룬 쿵푸 마스터만이 사용할 수 있는 필살기지.
절체절명의 순간 악귀에게 사용하면 악귀를 물리칠 수 있다. 방금 너처럼 악귀가 없는 이에게 사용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쿵푸 마스터의 경지에 가까워진 강한 무술인들에게 필연적으로 한 번씩 찾아오는 것이 수라다.
수라요?
그래, 살육에 미친 악귀 수라. 도쿠가와 막부 시대부터 힘에 집착한 수라는 강한 무술인들에게 나타나 그들의 기를 흡수했다. 그리고는 무참히 베어버리지. 나도 수라를 만난 적이 있다. 그때 처음으로 두상천사 이격수를 사용했지. 너도 충분히 강해지면 수라가 찾아올 날이 올 게다.
여기서 운동하는 거야?
어.
임성환, 밥도 못 먹을 정도로 이게 뭐야. 성환아, 정말 부탁인데 여기서 운동하는 거 안 하면 안 돼?
사쿠라, 나는 쿵푸가 좋아.
쿵푸?
아, 오셨어요.
아,
사쿠라, 사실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우리 그만 만나는 거 어때? 사쿠라, 사쿠라 내 얘기 들었어?
성환아, 미안한데 나 급한 일 생겨서 빨리 가봐야 할 것 같아. 미안해. 연락할게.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 사부.
혹시 내가 늦으면 계산대 서랍 속에 있는 책으로 오늘 수련을 대체하마.
사쿠라.
오늘이 그날일 줄이야.
무슨 말이야?
사부는 썩어빠진 중국집에서 짜장이나 볶았어야 했어.
사부한테 무슨 짓을?
벚꽃을 보면 죽음을 떠올린다.
뭐라는 거야?
死という彼、バカじゃない？天下のクンフーマスターより手にし修羅が近くにあるという耳打ち一つないなんて。
失落来的比我想象的要早。见到失落感觉如何？
看来我师傅是什么？我为什么说中文？
这里是我的世界，起来吧。
让师傅失望了，我失败了。
苍兰，你本身就足够强大，功夫是相当的可惜。
こんな気のいい人、本当にありがとう。もう僕の手に死んであげればいいだ。 성환아.
수라가 사라진 이후 사쿠라는 잠적했다. 난 학교를 그만두고 사장님의 가게를 이어 운영했다. 하고 싶은 것을 찾았지만 주변의 모두가 떠나가자 그제서야 외로움이 찾아왔다.
你吃饭了吗？
いや、まだ食べてない。
희뿌연 안개 한 모금 차가운 바람 한 모금 새벽 거리를 달려간다. 태양은 아직도 죽은 듯 자고 있구나. 나는 야정열 래파이터. 해 뜨기 전에 어둠이 가장 어두운 법이지. 내 인생에도 볕이 들까. 한 번 더 말한다. 나는 정열의 파이터. 태양은 나를 비추어라. 온몸에 체증을 실어 한 방에 인생을 건다. 돌아오지 못할지도 모를 외로움, 멀고 먼 이 길의 끝은 없어. 해 뜨기 전에.